네, 안녕하세요. 주연박입니다. 오늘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플라스틱 점토랑 천사 점토가 왔어요. 제가 천사 점토랑 플라스틱 점토를 정말 기다렸는데 4일째인데 지금 오더라고요. 그동안 어차피 근데 찍을 시간도 없었고 온 김에 일단 이렇게 후기 올려드리고 학원 갔다 와서 토핑 만들고 여러 가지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천사 점토 요번에는 좀 큰 거 샀는데 천사 점토 다들 아시죠? 진짜 말랑말랑해요. 와. 아무튼 이거를 2,600원인가 800원에 되게 싸게 주고 샀어요. 지마켓에서. 이렇게 샀고, 이거는 롯데 거기서 주문한 거예요. 지마켓으로 연결돼서 온 거지, 천사 점토 큰 거. 그리고 플라스틱 점토. 플라스틱 점토는 알고 보니까 5,600원인가? 그거밖에 안 샀더라고요. 네, 이 정도 말합니다. 꽤 커요. 미미사 거 저희 언니가 이거 되게 잘 찍어서 봤는데 미미사 거보다 조금 큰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되게 느낌이 끈적끈적한 것 같아요. 여기 다 보시면 열어볼게요. Oh my god. 이렇게 완전 그냥 본드 같아요. 이렇게 막 붙어요. 이걸로 그릇을 만들 수 있을까요? 이거는 공기가 들어가면은 굳는다고 하더라고요. 꽉꽉 공기 쫙 빼서 닫아둘게요. 간혹 동영상 보면은 플라스틱 점토, 천사 점토 다 쓴 통 같은 데다가 넣어주시는 분 있는데 그러면은 안 돼요. 다 굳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플라스틱 점토라고 써져 있어요. 네, 이렇게 두 개 해서 저렴하게 10,000원? 아니다. 얼마 들었지? 한 다 해서 9,000원 그 정도밖에 안 들었어요. 되게 싸게 잘 샀어요. 네. 오늘 지금 제 학원을 가야 되는 시간이에요. 그래서 학원 갔다가 와서 토핑 만들고 여러 가지 만들고 오늘 여기 적혀있는 거 3분의 1은 다 만들 거예요, 아마.
네, 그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따가 뵐게요.